안녕하세요, 윰마렐라입니다. 저희 오늘 또 짜잔, 네 번째로 오나? 또 백운썬밸리 캠핑장에 왔습니다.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해도 쨍쨍하고 좋네요. 저희가 이번에 묵을 사이트는 타프존이거든요. 타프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안녕. 됐어. 땀 보게 됐습니다. 땀 봐. 그렇지만 유아가 있어서 버틴다. 얘가 그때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고. 이거 언제 다 정리해요. 일단 열심히 세팅해 보겠습니다. 가자. 어? 어? 어, 뭐야? 아니, 안 해도. 네, 새로이 함께하는 쿠디 선풍기. 충전을 안 해왔어요. 되려나? 아, 돌다 만다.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요렇게 며칠 있으면 여기 애들 아빠 생일이라서 애들 아빠래. <laughs> 자, 이렇게 파티용품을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불어. 잘한다. 한이도 할 거예요? 한이도 열심히 하세요. 빨리 불어 불어 불어. 우와, 물 진짜 많아졌네.
우와, 깊어졌어.
야, 근데 여기
한이야, 차갑지? 야, 여기서 진짜 안 덥다. <laughs> 이게 울퉁불퉁한가 보다. 어?
어머, 어머!
어? 우와. <laughs> 우와.
한 마리.
자, 내가 살려줄게. <laughs> 자, 내가 살려줄게. 이거 갖고 놀아.
아빠 안 들어갈걸?
<laughs> 아!
얼굴만 들어갈걸? 아빠 이렇게 해봐.
아빠 안 들어가지, 지금. 그거 목에만 맞을걸? <laughs> 급하게 나온다. 비와. 아, 오늘은 저희가 사용하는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세팅은 이런 식으로 했어요. 자, 이거는 나무숲 제품이고요. 이렇게 연장이 더 있긴 한데 자리가 없어서 오늘은 이렇게 3단으로만 했어요. 자, 요거는 저희 양념통 요번에 바꾼 건데 너무 귀엽죠? 요거는 소개해드린 적 있는 저희가 사용하는 소스잔, 다양한 게 있고, 요것도 소개해드린 적 있는 다이소 리폼 랜턴걸이. 요거는 쿠팡에서 구매한 건데 27,000원인가? 정확한 브랜드를 모르겠어요. 어쨌든 굉장히 튼튼하고요. 요거는 그냥 잡동사니 들어있는 그런 박스들. 아, 오늘 링을 안 가져와서 그냥 아이 고무줄로 대충 이런 식으로 해놔서 이게 조금 안 예쁘게 됐어요. 어쩔 수 없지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꾸며봤고요. 자, 요거는 늘 보여드리는 저희 세면대. 요거는 알피쿨, 요거는 워터저그. 요거 제가 바꿨는데 이거 12,000원인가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이거. 짜잔. 우우. 물을 아껴야지. 물 다 섞을까 해서. 그리고 요거는 포충기. 그리고 짜자잔.
이거 저번에 보여드렸던 선풍기에 라카? 라카라고 하나? 그거 뿌려서 리폼한 거예요. 색깔 너무 귀엽죠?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어떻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안에는 뭐 대충 저렇게 <laughs> 대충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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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정리 끝. 정리가 된 건지 안 된 건지 어쨌든 요렇게 여기 쑤셔넣기. <laughs> 그리고 똑같고 살짝 정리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오늘은 우주선 친구도 데려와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먹는 공간. 자, 그리고 저희 오늘 처음 써볼 쿠디 화롯대. 너무 귀여워요. 요거는 리뷰 영상을 남길 거지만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아우, 힘 빠져. 새 거라서 조금 뻑뻑해요. 요렇게 저희 식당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저희 꼬맹이 찾으러 갑니다. 야, <laughs> 바지 뭐야? <laughs> 바지 뭐야? 그게 뭐야? <laughs> 바지가 커? 어? 아니, 잠깐만. 옷 좀 갈아입고 다시 오자. <laughs> 바지가 내려갔어? 응. 어떡해. <laughs> 창피하지? 옷 갈아입고 오자. 잘 애용 중이군. <laughs> 괜찮아요, 장어? 자, 먹자, 먹자.
줄까?
줄 거야? <laughs> 아, 엄마 안 줄게. 우와, 맛있겠다.
졸려.
맛있겠다.
먹었어.
짜자잔.
내가 엄마한테 사달라고 내가 엄마한테 샀어로 보낸 거야.
응.
그치, 엄마?
응. 혼자 먹어.
아빠, 우리 뜨거우면 어떡해?
맛있죠? 내가 끓여줄게.
아이엔.
자, 소고기는 어디에 먹는 거다?
아이엔? 아이엔이 그 신속하게 내게
그렇지. 소고기는 케첩에.
나 이거 먹으면 뭐?
누가 김승민이랑 김영 닮았는데 김승민
콩콩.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아빠 생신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laughs> 아, 언니 애교 부렸어. 사랑해요. 자, 하리도 아빠한테 한마디 해. 시작.
아빠, 생일 축하해요. 사랑해요.
하트 해줘야지. 하트 뿅뿅 해줘야지. <laughs> Good morning. 저 13시간을 자버렸답니다. <laughs> 눈이 완전 팅팅 부었어.
빨리 먹어야 돼.
아, 알았어. <laughs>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요. 요 정도 비는 맞아줘야지. 다 본 것 같아. 자, 밥을 가지러 가볼게요. 먹을 게 엄청 많아요. 이거 알아서 해. 저희는 찌검둥이가 됐네. 하린 엄마 보여줘봐. 우와, 언니 잘 구웠다. 으뜨 올려. <laughs> 아침부터 열정적이시네요. 오, 잘한다. 이거 뜨는 거 어떻게 하지? 어? 왜 저렇게 흔들어야 되나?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이거 거품이 생겨야 되는데. 흔들었어야 되나? <laughs> 흔들었어야 되나? 아이씨, 망했네. 일단 됐어.
맛있지 않아?
이거 뚫려있어. 너무 좋다.
이거 하나에 무슨 여기다 짜난 거 봐.
<laughs> 때리면
구워주는
대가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맛있다. 열일한다 열일해 얘 진짜. 오늘도 깨끗이 치워놓고 갑니다.